어제 또다시 여군 해중사가 스스로 목숨을 끊었습니다. 도대체 언제까지 또 얼마나 이렇게 젊은 목숨들이 이렇게 쓰러져 가야 되겠습니까? 도저히 이해를 할 수가 없습니다. 어떻게 이게 21세기 대한민국이 이런 모습을 보여줄 수 있단 말입니까? 아마도 이 여중사가 단순히 성추행만 당했다고 이렇게 고귀한 목숨을 끊진 않았을 겁니다. 신고를 했는데도 제대로 조사도 안 하고 수사도 안 하고 묵인하고 은폐하고 이랬기 때문에 지난 5월에 일어난 사건으로 인해서 이제서야 지금 견디다 못해서 스스로 목숨을 끊은 겁니다. 너무나 사건이 다 유사합니다. 이건 일종의 권력형 성범죄입니다. 안희정, 박원순, 오거돈 이 권력형 성범죄와 다를 게 전혀 없습니다. 조직적으로 은폐하고 마치 피해자를 가해자인 것처럼 문제가 있는 것처럼 몰아가는 우리 이 사회의 이 왜곡된 성인식들이 이들을 죽음으로 몰아넣었습니다. 이 부분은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정말 철저한 조사를 해야 됩니다. 이런 조직적인 문화, 잘못된 성문화, 군내에서 이거 뿌리 뽑지 않으면 계속 이 젊은 여성들 군에 가서 죽어나갑니다. 두 번째, 도대체 군 통수권자인 대통령은 뭘 하십니까? 아무리 사과에 인색하다 하지만 이렇게 꽃다운 나이에 젊은 딸들이 죽어나가는데 그냥 가만히 침묵하시겠습니까? 정확하게 사과를 하시고 군에서 제대로 이걸 파헤치라고 당장 지시를 하셔야 됩니다. 저는 이렇게 지금 군내에서 사고가 계속 일어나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단순히 군에 맡겨서는 더 이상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너무나 문정부 들어서 실정이 많아서 저희가 국정조사 요구를 많이 하고 있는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도 지금 반복되는 이런 군내 성추행 사고와 또 여군 여중사들의 그 자살은 반드시 국정조사를 해야 되겠습니다. 저희 당에서 우리 대표님에게 저희 요구를 할 생각입니다. 국정조사 합시다. 그리고 특검합시다. 민주당도 함께 못할 이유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는 이번에 끝까지 파고들어서 더 이상은 이런 고귀한 목숨이 사라지는 이런 정말 암울한 대한민국을 만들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